120? 한 2만원?
아, 2만 원, 2만 원.
싸네. 움직여요. 이거 기계가 지 혼자서 돌아다녀요. 아, 진짜 이거 300만원짜리야?
이게 그거.
이 캐릭터가 인기가 그렇게 많은 거야? 그러니까 삼성 하겠지?
안 봐서 몰라. B.
B 뽑았다고?
B.
아, 지금 일단은 3층에 있는 포켓몬 센터 갔다 왔고, 여기 이제 4층에 또 카드샵이 있다고 해요. 그리고 그 중국에서 카드 좀 이쁘게 잘 만드는 업체가 있거든요. 거기 이제 매장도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들려보겠습니다. 아, 너무 재밌네요.
그 포지션 뭐야? 엄청 커.
와, 뭐야, 저기 밑에 엄청 큰 쿠지샵이 보입니다. 여기야? 여기 맞아? 오, 유니온 아레나. 오, 매장 되게 잘 해놨다. 디지몬 카드 게임. 와, 원피스. 매장이 졸라 멋있는데요? 반다이 카드 센터. 오, 여기 보시면 피규어도 이렇게 해놨고요. 와, 역시 피규어랑 카드 같이 전시하는 건 진리죠. 와, 안에 많은 분들이 게임도 하고 있고. 오? 반역의 룰루쇼? 코드기어스. 와, 약간 진짜 그냥 좀 딱 정식 매장, 그냥 오피셜 매장 그런 느낌이네. 뭐 중국만의 그런 게 있으려나? 유니온 아레나 중판 나왔어?
아니야, 이거 일본판이야.
아, 1판이지?
아, 이게 수원 이성 사인. 내가 그때 샘플 보여준. 아, 이거 삼성 있네.
진짜로?
이게 300만원짜리.
아, 진짜 이게 300만원짜리야?
이게 그거.
이게 뭔데?
이거, 야, 니케.
근데 다 이게, 아, 니케 삼성이야?
니케. 아, 니케. 그거 니케. 근데 니케 통이 없잖아.
아, 그치.
인기가 많아서.
이것도 비싼 거 뭐 있어?
수원 삼성, 아스나 삼성이 비싼데.
한 200 하던데, 아스나 삼성.
이게 삼성은 망가야. 여기 별을 보면 돼. 이것도 망가.
이게 유니온 아레나라는 게임인데 바이스 슈발츠처럼 여러 다양한 애니메이션 IP 가지고 꽤 카드를 진짜 예쁘게 잘 만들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이게 레어도라는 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 레어도로 이제 구분하잖아요. 근데 다른 보통 게임은 이제 SR, 뭐 SSR 이런 걸로 하는데, 여기는 이제 이 별의 개수로 레어도를 구분합니다. 이 별의 개수 보이시죠? 네, SR 적혀놓은 별 2개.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별 3개짜리 있죠? 그리고 이게 별 3개짜리. 근데 이게 그 별 3개짜리 같은 경우는 원피스로 치면 망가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100박스에서 200박스 까야지 하나하나 나올만 하다고 약간 그 정도의 레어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안 나오는 레어도고, 이 별 3개짜리보다 높은 레어도도 있어요. 약간 뭐 전체에서 이제 10장 들어가거나 뭐 20장 들어가거나 이런 식으로 엄청 높은 그 사인 들어간 레어도가 있는데 진짜 말도 안 됩니다. 엄청나게 그냥 넘버원 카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시면은 이거 아스나 이 카드도 지금 2성짜리도 꽤 예쁘잖아요. 3성짜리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예쁩니다. 지금 하이큐도 유니온 아레나로 나왔고요.
한 박스 쌀게.
오, 한 박스 샀어요? 오, 이거 주술회전?
주조래전.
오, 이거 얼마예요?
300 5만 5만 5천 원 정도?
300위안? 5만원? 55,000원? 일본 건데 반다이에서 나온다고 하는데 저는 일본에서 이 카드랑 이 박스를 본 적이 없거든요. 오히려 중국에 와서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건담 카드 나왔었네요. 일본에서. 여기가 반다이 매장이다 보니까 건담 카드 이것도 좀 건담 카드 이거는 좀 까리한데요?
나 이거 사.
멋있는데요? 이게 희카드인가 봅니다.
몇 개 있어, 몇 개.
와, 이거는 건담 카드인데, 아, 약간 이거 좀 귀엽게 나온 건담, SD 건담이라고 하죠.
만 명, 만 명.
뒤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드래곤볼 그것도 있고요.
아까 안 돼.
<laughs> 아니, 영어로 대화하고 있어. 직원이랑 이렇게 대화하는 모양입니다.
중국어 해. 중국어를 얼마?
什么？你刚才说什么明星？ 21。
아, 유니온 아레나. 와, 다 있네.
알지? 知道。
유니온 아레나.
아.
와, 저는 이거 유니온 아레나 이렇게 나오는지도 몰랐어요. 이거 뭐 스타터 덱인가?
아, 비슷해, 똑같아.
오, 재밌네요.
모양.
토리코 유니온 아레나 약 5만원.
다 되잖아. 他说你也很像我。
주술회전 2기 5만원. 이게 1기지, 주술회전.
아, 일기 옛날 거. 여기 또 있다.
더 비싸네.
여기 또 망가도 있고.
옛날에 카드, 이거 최근 나온 카드,
구성이 더 태우는 것 같아.
네.
야, 우리 결제해서 뜯자. 우리.
응,
우리.
주술회전 카드. 이제 주술회전 친구들이 깐다고 하는데 이거 2성만 나와도 대박이거든요? 근데 이거 이제 삼성 뜨면은 진짜 완전 대박이고. 고조 사토루 카드. 이거는 별 하나짜리. 예. 한 박스 까면은 충분히 얻을 수 있는 그 정도 레어도라고 보시면 되고. 관심 있게 보고 있거든요, 유니온 아레나도. 예, 예.
이거 좋지 않아? 형 이거 와서 구독자 선물 줘.
어?
우타 세트.
우타 세트야 이게?
선물이야, 구독자 선물.
오,
우타. 구독자 선물해.
얼만데 이거?
200,
2만 원,
2만원?
200, 200, 200원 아니야?
2만 원, 아, 2만 원, 2만 원.
120? 한 2만원? 싸네. 이건 5개 살까 그럼? 일본 거 아니야? 중국 거야?
중국판이야. 일본판도 있을 거야.
啊，这个有日版的吗？还是只有中间？ 이거는 정품
와, 괜찮네 그럼.
아, 정품, 아, 이건 정품.
라이센스 있고, 그, 뭐, 有没有日版生产同样的？
이거 5개 사도 되겠는데? 3개, 3개.
세 개.
세 개,
싼 거, 싼 거.
이렇게.
세 개야? 三个.
This one?
이거 필요 없어?
그거는 뭐 없어도 될 듯?
근데 왜 자꾸 영어 하는 거지?
여, 엄마예요?
어?
This is the 25 years.
아니, 이,
자꾸 영어로 대화한다고?
아,
아니, 영어, 아니.
한정판, 한정 20.
It's only 168, I think, RMB.
100.
몇 개 정도 필요해?
야, 160인,
3개.
아, 세 개.
160인가.
3개.
그럼, 다섯.
세 개, 세 개.
아니, 나도 그거 하고 싶어.
난 이거 살 거야.
아, 너는 슬리브 사게?
야, 세 개, 세 개야?
게임하게? 3개. 4개, 4개 제가 재건씨 하나 선물로 줄게요.
어, 四个，四个。
위챗페이.
分开子。
오, 특전 주나 봅니다. 谢谢. 열시 선물.
감사합니다.
아, 예뻐요.
예뻐.
<laughs>
감사합니다.
이번에 컬렉션 카드네, 저거 이렇게.
이거 랜덤 아니야?
랜덤 맞아.
랜덤 맞지?
산다고?
오, 니케. 이게 유니온 아레나는 아니고요. 그냥 컬렉션인데,
그냥 그 컬렉션 카드. 컬렉션.
랜덤 카드.
그냥 컬렉션.
예, 나쁘지 않아요. 예. 이게 어쨌든 일본 거거든요.
친구야, 이거 뭐,
카드다스에서 나온,
거야, 최근 거야, 이거.
这个是선물, 선물.
이건 뭐야? 증정품.
어, 선물.
유니온 아레나?
응.
Promo 같은 거네. 우와, 이거 예쁘다.
예뻐.
삼성 뽑아보자.
응.
삼성 얼마 정도 해? 70 정도?
근데 너무 안 나올걸? 이성도 한 카톤에 하나야. 아니면 친필 사인 그 15한정.
이성도 거의 한 10박스 넘게 뜯어야지 하나 나온대요. 이성 뽑는 것도 난이도가 높습니다.
네. 가게요.
괜찮아, 하나만 더.
일단 고조사토로 하나 뽑았습니다.
오, 잘 나와.
오, 메구미도 뽑았네.
음,
그냥 그건데도 되게 예쁘게 잘 나왔다. 일반 레어 카드인데도. 유니온 아레나가 이게 뽑는 맛은 있어, 확실히.
오. 아직 레어도 안 나왔죠?
이 그 회옥절에서 나오던 게토스구로 옛날 모습.
어? 반짝이 나왔다.
반짝이 나왔어?
어. 일단. 어? 어?
이거 설마 이성 아니겠지? 에이, 설마.
아니, 일성. 아, 일성.
일성이야?
아,
아, 나나미.
안 돼?
나남을.
这个是贵的啊，这就是最贵的SR 一星。
안 돼? 엄마, 多少钱？
啊，这一箱这一盒就这一张，一般来讲是一张这个，然后几张四到五张 SR 这
나오지.
SR.
样。
아, 운이 좀 없었네. 예쁘긴 한데, 나나미.
아닐 것 같아.
차라리 이성을 그냥 사는 게 낫잖아, 그치? 한 15만원 할 거 아니야, 그치?
20만 원 정도 할 거야.
20만원? 자, 다음은 이제 니케 카드다스 거 카드입니다.
컬렉션.
이게 유니온 아레나 건 아닌데, 유니온 아레나 게 이게 프리미엄이 엄청나거든요. 근데 컬렉션 카드, 카드다스에서 나온
아, 이거 못 사지.
这个是 SR 几星啊？
컬렉션 카드 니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上万，
가격 봐주는 거야?
어, 가격.
그런 거 같은데?
아, 진짜?
내가 볼 수 있어.
아니, 점원이 와가지고 옆에 와서 가격 봐줘요.
이렇게, 오.
오피셜 점원이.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예뻐?
뭔데? 오, 뭐야?
오.
오, 예뻐, 친구.
카드
오.
这张165块钱。
어.
뭐야, 이거 한 팩에 무슨,
오, 친구야, 이거 3만 원인데?
이거 3만원이라고?
어, 3만 원 정도?
아, 진짜요? 옆에 그 직원분이 3만원?
어.
잘 봐주셨어요.
오. 이 카드.
유유테이?
아니야, 아니야, 몰라.
어차피 다 모자이크 처리할 거면서.
모자이크까지는 아니야. 나올 순 있어.
얘가 그 삼성 아까 망가.
아, 그래? 이 캐릭터가 인기가 그렇게 많은 거야?
나도 니케 안 봐서 몰라.
그러니까 삼성 하겠지?
친구 이거 봉돈
我去
아 드라마 한국 드라마 看什么剧？
드라마? 아,
回答吧，19。
아 대답 1998 그거 그 드라마.
어떤, 아, 응답하라 1998 덕선이 애니메이션보다는 <laughs> 역시 드라마가 센 것 같아요.
응답하라. 아, 응답하라. 1988.
看，I was watching Running Man till now.
러닝맨 러닝맨 러닝맨.
Yeah, Running Man. I watched this like 14 years.
14 years?
Yes.
How old are you?
I'm 24.
24?
Yes.
Who is the best? Safe?
Best one is Gary. <laughs>
Daddy?
보내.
오, 이거 나 뭔 거야? 아, R이네, 그냥.
이 이성 나와야 돼.
아까 그거는 이거 사인 있었는데 얘는 사인 없네.
이거 사인 없지? 아까 사인도 없어.
아, 이거 중국에서만 주는 거야. Made in China네.
아, 진짜로?
그러네.
이게 제일 귀한 거네, 사실상.
아까 그 사인 있어? 없지?
SR이에요, 이거는. 이건 R이야, 그냥. 둘 다 일성인데 이 나나미는 SR이고 얘는 그냥 R.
아쉽다.
아, 이 캐릭터도 진짜 매력적인 캐릭터인데.
포장 뭐야? 어, 바이바이.
谢谢. 지금 또 이치방쿠지 샵을 찾았습니다. 여기는 지금 3층이고요. 진격 거? 근데 이거 상품이 별로 안 좋아. 진격의 거인 이치방쿠지. 이게 그 상품이 나가면은 이렇게 이거 스티커를 붙이거든요. 이게 어떤 게 나오는지 이렇게 다 볼 수 있게 해놔가지고 지금 이게 LN이 지금 하나 나온 겁니다. C, LN 하나가. 지금 D 하나, E 하나 이렇게 나갔네요. E도 나쁘지 않네요. 배지여가지고. 한 판에 50위안이라고 합니다. 한 판에 뭐 10,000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치방쿠지라, 예. 일본에서 나오는 거고, 20,000원 갑니다.
D
D? 아, D는 별로야. 지금 D 뽑았거든요?
B.
어, B 뽑았다고?
B.
B야? 진짜 B 봐봐.
B.
오, B랑 D 뽑았네요? 이거 딱 두 개밖에 안 들어있어. B는. 아르민 아크레스텐도 두 개밖에 안 들어있어. 오, 귀엽다.
야, 아르.
야, A가 그 브로마이드인가 보다. 그치?
맞아. Big 아크릴 포스터. 아크릴 포스터.
아크릴 포스터? 이거 짱구 A상 남았는데 지금 몇 개 없어.
나장.
환율 뚫어봐.
이거 근데 뭐야 이거?
피규어, Photo stand?
포토 스탠드?
Photo stand. 아, photo stand. Photo stand.
와, 이치방쿠지 종류 좀 보세요. 와, 무슨 피규어부터 해가지고 모든 이치방쿠지 다 모아놓은 것 같아. 어쨌든 여기 매장 잘 봤습니다. 드디어 가는 거야, 카요 매장?
와, 이거 뽑기가 있는데 움직여요. 이거 기계가 지 혼자서 돌아다녀요.
그래서 이거 뽑고 싶으면 뽑는 거야. 여기 10개 가지고 옆에.
오, 짱구도 있네?
어떤 거 필요해?
아, 짱구, 짱구.
이거?
아, 이거 짱구 작은 게 좋아. 아, 작은 거 가자.
랜덤.
아, 랜덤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제가 지금 영상 찍고 있어가지고 결제를 지금 부탁을 해놨습니다.
어떻게 나오지? 궁금한데? 어디서 나오는 거야?
귀엽다.
됐다, 됐다.
어, 됐어요? 가자.
어디서 나와?
아, 여기서 나오는 거야, 설마?
아니? 어디서?
갑자기 점원이 달려와서 갖다 주는 거 아니야?
어디서?
아, 이거 어디서 나오는 거야, 인형이?
어디?
반대쪽에 있나?
뭐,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어요, 나왔어요?
아, 여기서.
이게 입구가 열리네.
아, 이거 찍었어야 되는데.
아, 그니까.
더 구매해야 돼.
아니야.
오, 오케이, 오케이. 아, 재건씨 하나 하세요. 선물, 선물. 네, 선물.
아, 다시 찍어야 돼?
응.
재건씨 제가 하나 선물 드릴게요. 하나 갖고 싶은 거 아무거나. 안녕. 쉐쉐.
그게 아니야.
아.
아, 누르니까 내려가.
더?
아, 하나 더.
요.
크로미? 살리고?
살려, 쿠로미.
살려. 아, go go go.
이것도 랜덤이라서 재밌네.
키링이네. 알리페이.
약간 이런 류가 나오나 봅니다.
아, 더.
아까 어떻게 열렸어? 우리 못 봤어.
그러니까 우리 입구 찾다가 <laughs> 어떻게 상상을 해, 이거를. 나 여기서 뭐 나온 줄 알았어, 나는.
됐다, 됐다.
자, 구경.
자, 지금 결제했거든요? 보세요. 오, 나온다, 나온다.
오.
오.
여기 바로 개방.
오, 크로미 뽑았어.
오, 쿠로미.
오.
크로미만 나온 거 아니야?
아니?
아닐걸? 아니야, 아니야, 이거.
랜덤이야.
랜덤 맞지?
랜덤이야. 봐, 여기 랜덤 적혀있잖아.
그러네.
오, 재건씨 잘 뽑았어요.
쿠로미, 어.
여기 내 것도 뽑아, 뜯어줘. 짱구, 짱구. 봐봐. 어?
코비 짱구.
어.
뭐야, 아니, 이거 랜덤 아닌 것 같은데? 아, 제가 이거 빵집 옆 에스컬레이터 타면서 재밌는 걸 봤어요. 피카츄 케이크랑 고다파더 케이크가 있습니다. 아, 이거 신박하다. <laughs> 해리포터 케이크 뭐야, 이거. 와, 이건 예술 작품인데요? 아, 나 진짜 깜짝 놀랐네. 나 뭐지 이게 하고 보다가. 와, 마오타이 아이스크림이다. 이거 요즘에 중국에서 인기 엄청 많다고.
먹고, 먹고, 먹고.
여기서도 사진 찍고 난리 났습니다.
우리도
야, 근데 이거 아이스크림 왜 이렇게 생겼어?
나 먹고 싶어.
그, 마오타이 술 몰라?
몰라, 몰라.
술병 모양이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 이거 알코올 들어간 아이스크림이야?
아, 약간.
<laughs> 아니, 뭐야.
마오타이.
캐릭터가 너무 귀여운데? 아, 비싸긴 하네요. 이거 하나에 12,000원이네. 여기가 클라우드9 쇼핑몰인데 중산공원역 5번 출구 앞인데 너무 재밌습니다. 잘 놀다 갑니다.
我进去了。